더존비즈온 마지막 승부입니다. 금일 이제 실적 및 매출 분석 그리고 분석의 버전 2 버전 여러분들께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더존비즈온 운영방 따로 어떻게 되는지 제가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까지 과감 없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코멘트 항상 달아드리죠. 여기서 결론이 지어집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당연히 궁금해하시는 차트 분석 먼저 해드리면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차트 더존비즈온 제가 가지고 왔고요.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일봉 차트고요. 이게 지금 현재 모양 자체가 투자적 기법이죠. 헤드앤숄더 기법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이게 어깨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깨 쌍역 어깨가 나와 주었고 여기서 만약에 61선이 뚫고 이렇게 내려와 준다면 딱 이런 모양으로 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돼요. 하지만 뭐다? 저는 이 자리를 반등 자리 그리고 지지 자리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44,000원 현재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당연히 매수 자리가 되겠죠. 헤드앤숄더처럼 밑으로 내려가진 않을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걸 이겨내고 간다면 당연히 목표가는 최소 6에서 7만원 단기적으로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신한투자증권에서도 목표가를 7만원으로 여러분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재 리커버리 목표가가 7만원이라는 괜찮은 상황에서 여기가 저는 이제 3차 매수 자리로 보여지고요. 1차는 이때 잡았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2차 이때 잡았습니다. 이때 이 구간을 먹은 거예요. 딱 어깨 올라타는 이 구간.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이 구간 저점에서 단기 반등 이 구간을 먹었습니다. 이것만 해도 20% 수익률 먹었고 당연히 조금 더 단기 조정이 나와준 후에 단기 반등 자리 마지막 자리입니다. 마지막 자리. 이 자리 기존 주주와 신규 주주까지 저 신사주식의 최대 픽 종목이고요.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언급 드리니까 갖고 계신 분들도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매출 한번 분석을 해봐야겠죠. 2023년 실적은 굉장히 훌륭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증감 비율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하게 점프가 돼요. 그렇게 되면서 매출은 3,535억 원으로 이제 2022년에 3,043억 원 대비 16% 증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업이익은 무려 684억 원이 나오면서 22년 대비 50%나 증감을 했고요. 당연히 순수익도 따라서 46%나 증가를 해줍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338억 원이 나와줍니다. 이 어마어마한 다시 반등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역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뭐다? 이제부터 가져가셔야 된다. 재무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이 더존비즈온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자, 이제 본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누구나 다 아는 종목입니다. ERP고요. 국내 ERP 1위 회사 플랫폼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 AI가 붙어주면 좋겠죠. 여기 AI 클라우드 사업 그리고 보안 및 그룹웨어 등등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죠. 이제 쉽게 말해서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제작하는데 2023년에는 ERP와 플랫폼 사업 매출 비중이 60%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60% 보이시죠? 클라우드는 19% 정도의 수준이었다. 근데 국내에서 이제 회계, ERP, 그룹웨어, 정보보안 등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요. 더존비즈온이 소프트 업계 1위고요. 그러면서 클라우드 사업에 진출하면서 센터도 구축을 했고 이게 지금 AI 클라우드의 대장주로서 변화의 면모가 확실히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표에 보시면 아마란스 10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2023년부터 수주 영업을 시작하고 있고 최근 SAP이죠. SAP의 이제 정책 변경으로 국내 공공기관들도 확장형 ERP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외에선 SAP을 많이 씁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ERP 더존비즈온이 잡고 있었는데 이제 국내 대기업들도 SAP을 조금 쓰긴 해요. 근데 이게 뭐다? 이렇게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적으로 가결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유안타증권과 제휴를 하면서 여기 보면 자동으로 종목 발송을 해놨습니다. 4월 1일 보이시나요? 추천일? 더존비즈온이고요. 투자 전략 이렇게 누르시면 간단하게 적어놓은 주당 순이익 그리고 최선호주로 판가 인상 및 수익성 개선 효과가 굉장히 뚜렷한 아마란스의 전환 속도가 가파르다. 비용과 효율화 및 수익성 전략이 작년 영업이익률을 개선을 할 수 있는 확대가 굉장히 크다라고 이렇게 미리 4월 1일 날 또 짚어드렸어요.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 지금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뭐다? 카톡방 이렇게 제가 운영 중인데 더존비즈온 지금 들어가자고 하면서 제 영상 보고 오신 분들 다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거 보이실까요? 같이 갑니다. 같이 따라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저의 개인적 투자적 인사이트를 가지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것을 여러분들께도 4월 달까지도 오픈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비밀 댓글 제 더보기 영상 보시면은 들어오셔서 언제든 저랑 소통 가능하시니까 꼭 말씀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제 코멘트고요. 더존비즈온 마지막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중장기로 가져가셔도 돼요. 지금 넣어놓고 이제 연말에 우리가 지금 굉장히 더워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쌀쌀해지는 그 계절만 왔을 때 최소 저는 00만 원으로 목표 예상합니다. 00이면 두 자릿수죠, 여러분들. 그래서 증권가보다 조금 더 자유롭고 편하게 목표의 움직임을 제 개인적 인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만족시켜드리는 중이에요. AI의 시대는 계속됩니다. 6월 달에 이제 금리 인하 시기도 다가오는 만큼 AI 무조건 담아 가셔야 돼요. 제가 언급드리는 만큼 꼭 소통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하시느라 바쁘신 분들 무료 참여만 하셔도 계좌 손실복구 제가 해드릴게요. 신사주식 한번 믿어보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 채널 댓글 링크에 소통할 수 있는 창구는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아래 댓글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